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와 존귀와 영광을 주께 올려드립니다. 예배 후 엿새 동안도 주님 나라 아래 품어보호하여 주셨다가 오늘 복되고 거룩한 성일을 맞이해서 주님의 거룩하신 존전으로 불러주시고 주의 성호를 찬양하며 기도하며 하나님 앞에 큰 영광 올려드릴 수 있도록 복을 더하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이 예배로 통해서 우리 주님 홀로 영광 받아 주시옵시고 예배를 드리는 저희들에게는 주의 한없는 은혜가 임하게 하여 주시옵시고 또한 저희들이 말씀을 상고하며 말씀을 되새길 때에 저희들의 심령이 살아나게 하시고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며 주께서 주시는 복을 받기에 합당한 하나님의 귀한 자녀들 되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예수님 거룩하신 이름 받들어 감사하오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373장 한 장 올려드립니다. 고요한 바다로 저 천국 항할 때 주 내게 순풍 주시니 참 감사합니다. 큰 물결 일어나 나 쉬지 못하나 이 풍랑으로 인하여 더 빨리 갑니다. 내 걱정 근심을 시없게 하시고 내 주여 어두운 영혼을 더 밝게 하소서. 이 세상 고락한 주 뜻을 본받고 내 몸이 어지없을 때 큰 믿음 주소서. 아멘. 예, 세월이 참 빨리 흐릅니다. 오늘이 벌써 2월 19일이 되고 오늘이 이제 우수지요. 우수인데 이제 그 우수가 지나고 한 보름 있으면 이제 갱칩이 되는데, 그때는 이제 개구리가 이 추위를 피해서 몸을 움츠리고 있다가 이제 해동이 돼 가지고 이제 폴짝 뛴다. 이래서 갱칩인데, 우리 그 믿음의 형제들은 그냥 이 추위와 또한 그 온난한 봄, 그 다음 더운 여름, 그 다음에 가을, 그 다음에 또 겨울, 이렇게 그 찾아오는 이 사계절을 보면서 그때그때 이 영안의 눈을 떠가지고 정확하게 그 시기에 신앙인들이 무엇을 해야 되는 것인가, 이것을 생각을 해야 됩니다. 이제 그 오늘이 19일이기 때문에 이제 한 3일 정도 지나면은 이제 그 22일이 되고, 또 그때부터는 또 이제 사순절이 시작이 되는데, 사순절이 되면은 그 예수님이, 하나님이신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셔가지고 나를 위해서, 우리를 위해서, 온 인류를 위해서 십자가의 그 고난을 감당하시고, 종래에는 그곳에서 육신을 쉬게 되는, 세상 사람이 말하는 죽음이 찾아오고, 그 가운데서 이제 그 우리가 주님 오시는 그날까지 있어야 될 저 후면의 세계로, 아담과 하와가 하나님 앞에 범죄함으로 통해서 너는 흙이니 흙으로 돌아가라 하는 그 가운데서 이제 그 우리 주님 오시는 그날까지 이제 그 영면의 세계로 들어가지요. 휴식의 그 잠을 자는데 우리 주님께서 나사로가 잠잔다, 깨우러 가자 이렇게 할 때에 그 주변에 있는 이 제자들이 주여, 나사로가 잠을 자고 있으면은 곧 깨어나겠습니다 이럴 때에 예수님께서 나사로가 죽었다 이렇게 이제 이야기를 하지요. 그래서 이제 가서 이미 그 나흘이나 된, 그 죽은 지 나흘이나 된 그 나사로를 이제 그 주님께서 나사로야 나와라 이렇게 할 때에 그 돌문을 그 열어놓은 그곳으로 완전히 몸이 묶여 있는 그 상태에서 콩당콩당 뛰어서 나오는 그러한 이 절차를 밟게 되는데, 세상에는 지금 현재 그 아담과 하와가 온 이후로 6,000년의 그 인류가 이 땅에서 살게 되는데, 그 가운데서는 이 성경에 나오는 사람만 해도 각양각색입니다. 각양각색인데, 그래도 이 오늘 역대상 4장 9절 10절에 나오는 이 내용으로 봐가지고 이 내용이 우리 인생의 그 인류가 겪는 그 가운데서 가장 이 짤막한 한 그 드라마지만은 그래도 이 말씀 가운데서 우리에서 주는 그러한 교훈은 엄청난 겁니다. 하나님께서 하와가 사탄의 쪼임에 의해서 범죄할 때에 또한 아담이 하와의 그 말을 듣고 범죄할 때에 하나님께서는 이 여인에게는, 하와에게는 그 해산하는 고통을 줬잖아요.
그리고 이제 남자인 아담에게는 이 땀을 흘려서 이마에 땀이 나도록 이렇게 일을 해야 이 밥을 먹고 사는 그러한 수고로움, 이 두 가지의 그 수고로움을 주었는데, 그 중에서 오늘 본문에 나오는 이 그의 어머니, 야베스의 어머니는 야베스는 그 형제들 가운데서 존귀한 자다. 그 어머니가 수고로이 야베스를 낳았다. 이렇게 나오거든요. 그런데 이 야베스가 이 존귀한 자인데, 그 존귀한 자 가운데서 어떻게 해서 이 존귀한지를 갖다가 이 성경에는 기록을 하고 있지 않거든요. 그런데 이것을 갖다가 이제 이 먼발치서 이제 이걸 어떻게 이 존귀한 자일까, 이걸 우리가 생각을 해봐야 되거든요. 그러면은 이 야베스는 누구의 씨를 받았느냐, 누구로 통해서 이 땅에 왔느냐, 이것이 이제 중요하거든요. 그래서 보면은 이 이스라엘의 그 12 아들들 가운데서 이 야베스는 유다의 혈통입니다. 유다의 혈통인데, 유다의 혈통 가운데서도 이 갈렙의 그 후손, 갈렙의 후손으로 그 이제 아스홀이 나오고, 또 다른 사람으로 이제 통해서 나오는 성경학자들이 이 유다의 혈통에서 똑같이 유다의 혈통으로 일하면서도 그 야베스가 태어난 그 혈통이 두 가지 이렇게 이제 부류로 이렇게 비추고 있는데, 그 비추는 것 가지고 지금 현재 우리가 지금 현재 사는 사람들이 야베스의 그 할아버지가 누구고 또 누구고 이렇게 그 맞추기가 좀 어렵거든요. 그런데 이제 야베스의 아비는 아스홀이라 이렇게 이제 나오는데, 그 아스홀이 이제 그 갈렙의 후손이거든요. 그런데 우리가 그 갈렙을 조금 이 생각을 해보면은요, 가나안 정복 당시에 이 12지파의 대표자들이 이제 그 가나안 땅을 갖다가 이렇게 정탐하고 왔을 때에 이 갈렙과 여호수아 두 사람은 이 둘이서 합력해가지고 그 땅에서 나는 포도송이를 그 막대에 끼어서 가지고 왔죠. 그래서 그 땅은 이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이다 이렇게 했는데, 나머지 10지파의 대표들은 그곳에 정말 그 살기 힘들고 어려운 곳이다. 제가 이 누누이 그 이스라엘에 대해서 이렇게 이제 그 말씀을 전달할 때에 그 땅은 척박한 땅이라 그랬잖아요. 그 땅은 그 하나님께서 우로를 주지 아니하면은, 비와 이슬을 주지 아니하면은 그 땅에는 이 생물이 살 수가 없거든요. 그런 그 하나님만 바라보고 그 살아야 되는 그런 지역인데, 그래도 그 하나님께서 그 백성들이 하나님을 바로 바라보고 이렇게 이제 그 하나님과의 초점을 맞추고 살아갈 때에는 우로를 풍성하게 줬죠. 비와 이슬을 풍성하게 줘가지고 그렇게 이 갈렙과 여호수아가 가지고 왔던, 모세 앞에 가지고 왔던 그런 큰 포도송이가 있는 정말 젖과 꿀이 흐르는 그런 땅이 되거든요. 그런데 이 그 갈렙의 후손으로서 바로 이 그 야베스가 정말 이 존귀한 자다 이렇게 할 때에는 그 이스라엘 백성 가운데에서 이스라엘이라는 그 땅에는 하나님과의 관계성이 회복되지 않고 하나님께서 복을 주시는 그 가정이 없으면은 정말 피폐하거든요. 아브라함과 이삭도 그 땅에 기근이 들 때에 그 기근을 피해서 이 블레셋으로 또 애굽으로 이렇게 그 피난을 갔잖아요. 그렇게까지 그 아주 그 척박한 땅인데, 그곳에서 이 야베스가 이 존귀한 자로 이렇게 그 호칭을 들을 수 있다는 것은 그의 그 이 믿음이 정말 하나님 앞에 귀한 자다. 성경에서 나오는 이 존귀한 자는 바로 하나님 보시기에 합당한 자들, 하나님으로 통해서 복을 받은 자를 말하는데, 그런데 이 그 야베스는 오늘 이 본문 아주 그 9절 10절에 나오는 이 짧은 말씀 가운데 있어 이 야베스가 존귀한 자인데 물질적으로 이 풍요롭지는 않았다 하는 것을 오늘 이 본문 말씀 가운데서 우리가 볼 수가 있거든요. 왜 그러냐면은 10절에 나오는 내용에서 보면은 하나님께서 내게 복을 주시려거든 나의 지역을 넓히시고 주의 손으로 나를 도우사 나로 환난을 벗어나 내게 근심이 없게 하옵소서, 이렇게 기도를 하잖아요. 여기에서 지역을 넓혀 달라 하는 것은 그렇게 풍성한 풍요로운 자는 아니라 하는 것을 말해주고 있는 거거든요. 그리고 이 그 야베스가 나를 도우사 하는 이 말씀 가운데서는 이 어딘가 모르게 이 불안한 그러한 것이 있다. 이것을 말하거든요. 우리가 이쯤에서 우리가 2023년도를 이제 그 2월 달로 이렇게 접어들었는데, 이쯤에서 우리가 우리의 신앙 양심을 가지고 야베스의 신앙을 보면서 하나님 앞에 어떠한 마음으로 어떠한 모습으로 우리가 보여드리는 것이 맞나, 이것을 한번 생각을 해봐야 되거든요. 우리가 지금 현재 사실 세상 살아가는 것이 그렇게 만만하지는 않거든요. 이 모든 것이 이 부 쪽으로 또한 이 출세 쪽으로 다 이 마음을 굳히고 있기 때문에 다른 사람들이 안 보입니다. 내 주변에 아무도 보이지 않고 결과적으로 물질만 보이고 출세만 보이는 그러한 것이 현 시대를 사는 사람들인데, 이 야베스는 정확하게 주님 앞에 기도할 때에 나의 지경을 넓히시고, 이것은 결과적으로 현재 말하는 이 부와 서로 이제 그 매칭이 되거든요. 그러나 여기에서 나를 도우사 이 환난이 없게 해달라는 거.
또한 그 근심이 없게 해달라는, 이것은 뭐냐면은 전적 주님을 신뢰하고 전적 주님을 믿는 그 자세로 말하는 거거든요. 요즘 세상에 살아가는 자들이 특히 지금 현재 우리 대한민국 같은 데는 이 대한민국의 이 부와 이 모든 영광이 우리가 잘해서 그런 건 아니잖아요. 우리 앞서 가신 그 선진들이 정확하게 그 6.25 이 동란으로 통해 가지고 이북에 있던 이 신앙인들이 다 남쪽으로 내려오고, 남쪽에서 또 이 저쪽에 그 이 공동사상이 좋은 사람들은 다 남쪽, 그 북쪽으로 올라가고, 이렇게 이 뒤바뀌어서 결과적으로 이 땅에는 하나님을 신뢰하는 자, 하나님으로 통해서 복받기를 원하는 자, 또한 자유를 그리워하는 자들이 이 땅에 와가지고 70년의 그 역사가 흐른 후에 이 보게 되면은 너무나 그 편차가 많거든요. 지금 우리 한국은 전 세계의 이 경제 대국으로서 이 7위권을 들어가 있고, 이북은 지금 현재 그 수준이 너무나 그 차이가 많이 나는 그런 그걸로 났거든요. 이 모든 것들이 우리가 지금 현재의 그 이렇게 잘 살고 또한 모든 것이 편안하고 한 이것이 우리 선조들의 그 기도로 통해서 왔다는 것을 정확하게 우리가 알게 된다면은, 지금 현재 우리가 하나님 앞에 어떤 모습으로 보여야 하고, 우리가 또한 내 후대, 내 후손들을 위해서 어떠한 기도를 해야 된다 하는 이것을 기억을 해야 되거든요. 저는 항상 그 말씀을 드리잖아요. 나보다는 내 자식들이 내 배의 복을 받고, 그 다음에 내 또한 이 자손들, 손자들은 또한 자식의 배에 복을 받아서 정확하게 그 예수 그리스도가 있는, 하나님이 있는 그 삶 속에서 복을 받기를 원하는, 즉 이 야베스의 복을 받기를 원하는 그러한 심령으로 현재도 살아가고 있고 현재도 기도하고 있거든요. 우리가 오늘 이 야베스의 오늘 신앙을 갖다 우리가 생각할 때에 정확하게 하나님의 자녀들은 그냥 그 아무런 이 생각 없이 또한 계획성이 없이 이렇게 한 해를 맞이할 것이 아니고 정확하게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자의 자리에서 어떻게 우리가 살아가야 되며 나보다는 내 후대가 더 복을 받는 이러한 축복이 있어야 되거든요. 지금 현재 많은 예언자들이 대한민국이 예수님 오시는 그 시기에는 이 전 세계를 지배한다 그러잖아요. 저도 그 전 세계를 지배한다는 그쪽으로 저도 맞다고 이렇게 생각하는 사람이거든요. 예, 나중에 가서 이제 그 우리 민족이 어떻게 왜 그런 복을 받아야 되는가 하는 것을 말씀을 전해드릴 시간이 있을 것입니다만은, 오늘 우리가 이 야베스의 신앙에서는 우리가 모든 존귀한 가운데서 우리가 태어나고 현재의 모든 생활이 이렇게 풍요롭고 또한 이 부족함이 없다 하더라도 정확하게 이 야베스와 같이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내 지금 현재의 이 그 존귀한 것으로 만족하지 아니하고 더욱더 좋아지는, 더욱더 좋은 환경으로 들어가는, 또한 그 모든 이 그 복을 받는다 하더라도 그 가운데는 하나님께서 나를 지켜주시고 모든 일에 하나하나 다 간섭하셔서 정확하게 하나님의 복을 받는 그러한 자로 살아가기를 원하는 이 야베스의 이 신앙을 갖다가 우리가 꼭 받아들여야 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그 야베스로 통해서 꼭 기억을 할 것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그 복을 그 복에서 그냥 그 만족할 것이 아니고 족하다 족하다로 할 것이 아니고 그 가운데서도 하나님의 복을 사모하면서 정확하게 주님과의 그 관계, 수직 통로가 정확하게 연결되고 정말 하나님의 도움 없이는, 하나님께서 보호하심이 없이는 내가 아무것도 할 수 없고 내 자리가 온전치 못하다 하는 이것을 꼭 깨달아서 정확하게 주님이 기뻐하시는 그러한 삶으로 승리하시는 하나님의 귀한 자녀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을 합니다.